커버드콜 영상을 올리고 난 후에 극찬이 쏟아졌어요. 최고는 다반사고 제일도 심심찮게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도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런 류의 댓글도 적지 않았어요. 은퇴자의 경우 어떤 커버드콜 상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시세 차익보다는 안정적인 분배금 수령이 목적인 경우에 커버드콜 포함해서 추천 부탁드립니다. 은퇴자를 위한 이티에프가 뭘까? 자, 배틀 들어갑니다. jepi와 SCHD. 먼저 각 이티에프의 장단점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배당 이티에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jepi, 현금 흐름을 중요시 생각하신다면 제일 먼저 고려하는 상품이죠. 장점은 최고의 현금 흐름, 배당 수익률이 무려 십 점 오 퍼센트나 되죠.
어마무시하지요.
단점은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한다는 거. 커버드콜의 문제점이 곧 jepi의 문제점이죠. 만약 jepi가 십 년 전에 출시됐다면 어떻게 됐을까? 다행히도 jepi와 비슷한 상품이 있어요. 그건 바로 엑스와이엘디. 엑스와이엘디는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인데요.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십사 년 이후부터 백오십삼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럼 엑스와이엘디는? 엑스와이엘디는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하락입니다. 그런데 엑스와이엘디처럼 원금을 지켰다면 이건 아주 칭찬받아 마땅한 경우고요. 이천십사 년 이후 큐큐큐가 삼백삼십육 퍼센트 상승할 때 나스닥 백에 투자하는 커버드콜인 큐와이엘디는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나 하락했어요. 이것이 커버드콜의 숙명이죠. 왜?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하락은 그대로 반영되고 상승할 땐 상승의 대부분을 보상 비용으로 뺏기고 말죠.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SCHD. 에스씨에이치디의 장점이 뭘까? 그건 바로 주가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엑스와이엘디는 지난 십 년간 겨우 원금을 회복했었죠. 그런데 에스씨에이치디는 무려 백십팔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그럼 단점은 낮은 현금 흐름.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률은 삼 점 오 퍼센트인데요. jepi의 배당률이 십 점 오 퍼센트인 것에 비하면 너무 적죠. jepi는 십 년 동안 매년 십 퍼센트가 넘는 분배금을 받을 거예요. 그런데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금은 jepi의 분배금을 뛰어넘지 못할 겁니다. 향후 십 년 동안은. 그러한 관점에서 일 년 후 혹은 이 년 후 이렇게 은퇴가 몇 년 남지 않은 투자자라면 에스씨에이치디의 투자는 주저하게 되겠죠. 단 위안이 되는 점은 있어요. 에스씨에이치디의 경우 배당금 연평균 성장률이 십이 점 삼 퍼센트인데요. 이는 십 년이 지나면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이 배가 된다는 뜻입니다. 즉 현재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십 년 후에는 삼 점 일을 곱해서 십일 점 이 퍼센트가 된다는 뜻이죠. 십 년 후에는 jepi의 배당 수익률을 뛰어넘을 거예요. jepi는 십 점 오니까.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의 장점이 곧 jepi의 단점이고 에스씨에이치디의 단점이 곧 jepi의 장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에스씨에이치디의 경우 개선의 여지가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에스씨에이치디의 단점은 낮은 현금 흐름인데 십 년 후부터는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률이 jepi를 뛰어넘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오, 육 년 후부터는 현금 흐름과 주가 상승 이 두 개를 더한 값에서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우위에 있을 거라 생각해요. 횡보장이 와서 jepi가 녹을지 아니면 상승장이 와서 에스씨에이치디가 떡상을 할지 어찌되었든 오, 육 년 후부터는 에스씨에이치디의 성과가 더 좋을 거라 생각해요. 따라서 저는 jepi와 SCHD 둘 중에서 에스씨에이치디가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커버드콜은 필연적으로 녹게 되어 있으니까. 에이, 설마 그러겠냐고? 커버드콜이 원금이라도 지키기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모두 충족해야 돼요. 첫째는 낮은 하락률, 둘째는 높은 상승률. 낮은 하락률부터 설명드릴게요. 엑스와이엘디가 원금을 지킬 수 있었고 큐와이엘디가 삼십 퍼센트 손실난 이유가 바로 이것인데요. 큐큐큐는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 훨씬 크게 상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 구간에서 더 많이 하락했었죠. 이것이 바로 큐와이엘디가 엑스와이엘디보다 훨씬 저조한 성과를 낸 이유입니다. 십 년 동안 고작 네 배 이상 오르는 상승률로는 원금을 회복 못해요. 둘째는 높은 상승률. 미국 증시는 십오 년을 주기로 횡보와 상승을 이어갔는데요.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는 상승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십오 년간은 횡보를, 천구백팔십 년부터 십오 년은 상승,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십오 년은 횡보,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지난 십 년간은 미국 증시 역사를 되돌아보더라도 가장 좋았던 시기 중 하나였다는 거예요. 즉, 가장 좋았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앞으로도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건 상당히 안일한 사고방식일 수 있죠. 향후 십 년은 지난 십 년보다 혹독할 수도 있습니다. 향후 십 년 후에도 높은 상승률과 낮은 하락률, 이 모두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jepi는 십 년 후에 원금과 이자 모두 큰 폭으로 녹아 있을 거예요. 물론 사태의 심각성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천십사 년 분배금이 영 점 이 달러 이상이었는데 십 년이 지난 현재는 주당 영 점 일칠 달러 정도입니다. 분배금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어요. 자산 가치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으니 이에 따라 분배금이 준 것은 사실 당연한 이치예요. 이렇게 자산 가치의 감소가 곧 분배금의 하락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따라서 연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도 사실 장담할 수는 없는 거야. 그럼 에스씨에이치디는? 그건 녹지는 않을 거야. 커버드콜 이티에프와 시장지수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비록 하락하는 구간이 있더라도 에스씨에이치디는 상승 구간에서 이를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을 겁니다.
나는 내일 은퇴하는데 어떡하냐? 아, 어려운 질문입니다. 내일 은퇴하시는 분은 뭘 사야 할까? 그래도 저는 좀 버티셔라. 오 년만 버티세요. 분명히 에스씨에이치디의 선택이 옳았음을 오, 육 년 안에 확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주가가 녹는 것과 계좌가 녹는 것은 서로 다른 문제입니다. 제가 종종 하는 이야기죠. 얼마든지 전략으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죠. 다음 시간에는 커버드콜의 특성에 맞는 매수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JEPI든 티엘티더블유든 커버드콜은 이렇게 매수해라. 이것이 다음 영상의 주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